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졸업한 제자들이 어, 왠지는 잘 모르겠으나 나를 찾아와서 같이 놀러 가기로 했습니다. 이 박 이 일 동안 오랜만에 찍는 거라 굉장히 좀 어색하기도 하고요. 어쨌거나 어, 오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출발을 해볼까요? 출발합시다. 자, 가자. 오랜만이요. 아이들 잘 있었어?
뭐야?
네, 안녕하세요.
음, 그래. 그건 뭐야?
아메리카.
오늘 이마트 찍고 가요?
음, 이마트 대충 해줄게. 너 저기는 찍었어? 가는 데는?
이거 이마트 가보면서 애들한테 물어보려고.
음, 음, 애들한테 물어본다고? 나 내가 알고 있어.
네, 알고 계세요?
응.
가보시죠.
이사했다며?
네, 맞아요.
어, 양평 가는 거야?
네.
음, 그래, 그래. 출발! 너무 산속 아니냐?
모기향 사올걸.
모기향?
원래 많던데.
벌레는 많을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저는 십삼 학번 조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뜨거워! 난 맞네.
그냥 이거를 느낌을 그냥 일 인 인터뷰 아니라 약간 이렇게 한마디씩 하는 느낌으로 가면
그래.
안녕하세요. 일, 이학번 김동욱입니다. 저희는 종종 교수님이랑 같이 술 한잔 하러 이렇게 모여요.
끝.
안녕하세요. 십육 학번 김소연입니다. 반갑습니다.
학번 말 안 하면 안 돼? 안녕하세요. 십학번 강혜구입니다. 뭐라고 해야 돼 근데?
저희는 막내가 고기를 굽습니다.
제가 십학번인데 열심히 구워보겠습니다.
자, 고기를 굽기 시작을 했습니다. 동구야, 좀 잘 구워봐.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전문가입니다, 제가.
동욱이. 자, 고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고기 잘 구웠네.
기본이죠.
이제 오징어 차례입니다.
오징어야? 오케이.
처음 거잖아, 그치?
응. 아야, 빨리 와.
나 맥주 들어서 브랜드 나왔다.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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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짜라짜라짜짜짜.
짠.
무조건
하나, 둘, 셋.
셋.
짠.
짠. 자, 술 마셨으니까 한마디씩 해.
어, 육 개월이나 지났으니까 한 달 안에만 해도 되니까.
당일이면은 되는데.
근데
아니 근데 웃긴다 그거.
술 취한 김에 하는 거야.
보통 이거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맞으세요? 한 번씩 확인하던데.
차 확인하지.
저는 꾸준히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게
이렇게
문자로
그거야.
교수님과 좋은 자리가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근데 그게 그거야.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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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이름, 그러니까 치아보험이
너무 가식적 아닙니까?
아직 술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엄마 아래 있었어. 그래서 내 걸,
아, 그래.
가족으로 못
다음에는 더 비싼 걸로
어, 그 내가
받은 거야.
사주세요.
<laughs> 알겠어.
전화했을 때 내 이름으로 된 거는 실비보험 하나뿐이었던 거지.
네.
여긴 실비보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잘못해서 실비 날렸거든.
다음엔 랍스터 사주세요, 랍스터.
어, 랍스터?
이제 컸어.
아까 랍스터 사려고 그랬어.
And 킹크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킹크랩.
요즘 킹크랩 좀 싸.
야, 수산물 전문가 얘기 한번 해주세요.
그래서 비싸요. 얼굴이, 얼굴이 킹크랩 같이 생겼네.
근데 제가 아직 술이 안 취해서 못하겠어요.
<laughs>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된장찌개 먹고
이따가 술 취하고 더 말씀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속마음은요.
아까 이거랑 다른 거야? 이것도 여기 때 맞춰나?
냄비가 이미 비워졌어.
뭐, 맛있어?
네, 맛있습니다.
너무 저기 교과서적인 대답 아닙니까?
아, 맛있습니다.
윤구는 어때?
저는 말할 시간이 아깝습니다, 지금.
해장 잘해. 해장하라고.
시원하네, 시원하네.
어제 너무 많이 먹었다.
속이 안 좋아요, 지금.
속이 안 좋다고? 뭐, 얼마 먹었다고 속이 좋아?
네, 됐어요. 열다섯 병이요.
여섯 병밖에 안 먹었어?
예.
적당히 먹었네.
물어보는 게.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교수님.
그게 끝이야?
별, 별 할 말
아예.
어, 이제 다른 후배들도 많이 모였으면 좋겠어요. 기다릴게요.
너 너무 가식적이지 않니?
들어와.
즐거웠습니다.
네, 고생을 많이 했고, 어, 다음에 또 모이자.
네.
음, 고맙다.